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훈입니다. 아, 제가 뭐 인스타 하지 말라고 그랬다고 진짜 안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어. 음, 제 거를 보시면서도 인스타를 계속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강의랑 인스타에서 얘기하는 거랑 접목을 시켜서 하면 이 진짜 위험한 거야. 인스타에 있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의사들이 하진 않아요. 어, 의사들은 인스타까지 하면서 하진 않지. 대체적으로 사기꾼들이 이제 인스타에서 헛소리들을 한단 말이야. 그리고 업체들하고 다 연계가 돼 있단 말이에요. 음, 업체에서 하는 이상한 소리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자기네들 팔아먹는 이런 것들을 해요. 거기서 자기 애들 이용해가지고 그런 거를 하면서 이제 돈벌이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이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막 얘기를 하는데, 그 내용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다 사기예요. 가짜예요. 그냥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있는 거야. 어제 제가 인스타를 하나 봤는데, 아, 네, 진짜 열받아가지고 그냥 확 채널 폭파시켜버리고 싶더라고. 말도 안 되는 내용을 거기 영아기 엄마들한테 어, 막 아는 것처럼 막 뇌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해놨더라고. 와, 하나도 맞지 않아. 오히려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무조건 망가지는 그런 걸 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 인스타 같은 데서 그 공구팔이들이 하는 이런 내용들, 또 무슨 영재 무슨 센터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헛소리들, 그런 것들 중에 음, 거기서 들은 내용인데, 우리 애가 지금 몇 살인데 이런 내용들이 있다. 음, 여기서는 뭘 하려더라. 요즘 막 이제, 이제 시치다 같은 거, 그 유명하니까 시치다에서 헛소리를 하나 했어. 시치다가 우뇌교육이라고. 그거 하는 바람에 그걸 이용해가지고 요즘 플래시카드를 또 팔아먹더라고. 이게 돌고 도는 거거든. 이제 책이 안 팔리니까 이제 플래시카드로 이제 넘어간 거야. 근데 플래시카드가 무슨 우뇌 교육이니 뭐니 하면서 또 사기 정보들이 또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어. 아니에요. 특히 삼십육 개월 이전에는 이런 플래시카드가 우뇌 교육이 아니에요. 예, 간단히 얘기해서 삼십육 개월까지는 아이들이 뇌가 안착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뇌 좌뇌 그런 개념이 없어요. 삼십육 개월 이전에는. 근데 무슨 우뇌가 열리니 뭐니 이런 것들이 다 사기예요. 음. 어쨌든 이런 정보들이 있으면은, 어, 오늘부터 해서 딱 일주일간이에요. 일주일간 데이터를 쫙 써주세요. 아, 이게 맞니 틀리니 이런 것들 써주시면은 제가 딱 일주일 모았다가 한 방에 제가 강의를 해드리고, 잘못된 것들 이런 것들을 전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인스타에서 있는 내용들, 어, 예를 들어서 이거지. 아, 우리 아이가 지금 십사 개월인데 어느 인스타에서 봤더니, 인스타 이름 얘기해도 상관없어. 어차피 그 댓글 쓰시는 분들은 누군지 모르니까, 아, 인스타 누구 거라고 얘기해도 상관없어. 어차피 여기 공유, 피해자 공유 사이트니까.
어, 그래서 누구 인스타에 들어갔더니, 어, 우리 아이가 십육 개월인데 십육 개월에 뭐 우뇌가 열려가지고 플래시카드를 한다 그런다. 어, 그래서 그 십육 개월에 우뇌가 열리는 게 맞냐? 막 이런 질문들, 이런 게 있잖아. 어, 실사 사진들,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어린 나이에 보면 좋다는데 이게 맞냐? 이런 것들. 몇 개월부터 봐야 되느냐? 이런 질문 말고 지금 걔네가 했던 얘기 그대로 얘들은 확정적으로 얘기하잖아. 어, 예를 들어서 뭐 이십사 개월 이전에 실사 사진을 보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 플래시카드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확정적으로 얘기하면서 사라고 얘기하잖아. 이런 것들. 그래서 걔네들이 확정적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얘기한 것만 써주세요. 그리고, 어, 어느 건지 써주면 좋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어. 뭐, 뭐, 서진맘, 막 이렇게 하면, 어, 어, 서진맘 무슨, 아, 진짜 있으면 어떡하냐고. <laughs> 서진맘, 어, 인스타로 돼 있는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다. 아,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거기서 뭐 그러는데, 뭐, 애들이 뭐 이렇게 하면서 이거를 사라 그런다. 이런 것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바로바로 내가 답은 안 달아드릴 거예요. 어, 괜히 내가 거기다 답글을 달면은 이게 꼬여버려. 그래서 얘기한 내용들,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어, 나도 그거 봤어. 근데 나는 거기서 본 게 아니라 딴 데서 봤어요. 막 이런 것들. 어, 그런 것들 쭉 달아주면은 내가 지금 인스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거든. 난 인스타를 안 하니까. 근데 지금 삼십 대 엄마들이 유튜브보다 인스타를 더 많이 하니까 인스타에서 많이 속아. 아, 저도 봐서 진짜 막바지까지 가면은 나도 인스타를 해버릴 거야. 진짜 승질 나버리면은. 인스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점점 점점 이상해지면은 인스타 해가지고 그냥 다 까발려 버릴 거야. 근데 그러려면 내가 정보가 필요해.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좀 줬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서 이제부터 어, 뭐 인스타 피해 사례나 아니면은, 어, 인스타에서 이제 공구 같은 거 하는 거, 이런 거에서 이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들 확정적으로 뭐 이렇게 해야 된다, 뭐 한다, 뭐 뇌에 대해서 막 얘기했던 것들, 이런 것들 쭉 써주세요. 그러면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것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